별관. 별관에 진입하셨다는 것은 객실에서 문제가 발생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본관의 탈출 방법은 사용하실 수 없으며 별관의 탈출 방법을 이행하시기 바랍니다. 별관 내의 탈출 방법은 각 층마다 존재하며 모든 탈출 방법이 실패하셨을 경우는 낚시터를 향해 달리십시오. 본관 사 층에서 탈출이 실패한 경우는 삼 층에서도 탈출에 실패한다면 생환하시기 어려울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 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일 층은 산경산장의 창고로 이용되는 곳입니다. 별관 일 층에서의 잦은 준수사항 미이행으로 인해 잦은 사망자가 발생하자 초자연현상관리국에서 그린 일 층 내부 약도입니다. 북쪽에 위치한 두 개의 입구 중 좌측이 일 층에서 들어오는 입구이며 우측이 이 층으로 올라가는 입구입니다. 남쪽에 위치한 통로는 후술할 예정이니 위치를 잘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남쪽에 위치한 출입구 중 우측에 위치한 것은 지하실로 가는 통로이니 절대 들어가지 않길 권장합니다. 일 층에서의 탈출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 층에서의 탈출은 남쪽에 위치한 출입구 중 좌측의 어두운 계단을 통해 내려가서 탈출하는 방법입니다. 그리 어려운 방법은 아니지만 항상 일 층엔 직원이 상주하고 있다는 사실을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만약 직원에게 적발 시 산장 주인을 만나러 왔다는 말과 함께 최대한 빨리 이 층으로의 탈출을 시도하시거나 삼 층으로 곧장 이동하셔서 탈출을 준비하십시오. 탈출 방법은 그리 어렵지 않습니다. 말 그대로 북쪽의 일 층 출입구로 진입하셔서 직원들의 눈을 피해 남쪽 좌측의 어두운 계단을 통해 내려가시면 됩니다. 허나 직원에게 적발되면 즉시 이 층으로 이동하셔야 하며 직원의 감시도 높아질 것입니다. 계단에 진입하시면 얼마 동안은 내려가는 느낌을 받을 것이나 이후 올라가는 느낌과 함께 빛이 확인되시면 그대로 눈을 감고 입구에서 몸을 웅크린 채로 대기하십시오. 구출팀이 파견되어 귀하를 회수할 것입니다. 이 층은 산경산장의 직원들이 휴식을 위해 이용되는 곳입니다. 이 층에 들어섬과 동시에 쭉 이어진 통로 끝엔 바로 삼 층이 있으며 수십 개의 문이 연이어 붙어 있는 형태의 공간입니다. 이 층을 통한 탈출은 권장하는 방법은 아니지만 상황만 일치한다면 곧장 시도하시길 바랍니다. 이 층에서의 탈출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 층에서의 탈출은 이 층에 있는 수많은 문 중에는 일 층 남쪽에 위치한 우측 출입구로 나올 수 있는 입구가 존재합니다. 그것을 찾아 일 층으로 다시 내려오신 후 지하실을 통해 탈출하는 방법입니다.
해당 방법은 산경산장에서 탈출하는 루트 중에 가장 운에 맡겨야 되는 탈출 루트로서 이 층의 문은 확인할 단서가 있지만 지하실의 경우엔 아주 낮은 확률로 분쇄기가 있는 방에 도착할 확률이 높습니다. 만약 그렇다면 십일 번 항을 참고하십시오. 이 층의 문은 모두 나무문으로 이루어져 있으나 일 층으로 통하는 문은 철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허나 색은 나무문과 동일하게 갈색으로 이루어져 있고 한번 지난 곳은 다시 뒷걸음질 치면 높은 확률로 직원이 나와 적발될 확률이 높습니다. 최대한 빨리 철제문을 찾아 일 층으로 내려가셔서 지하실로 향하십시오. 끝없이 이어진 지하실 계단을 타고 나가다 보면은 구출팀과 마주칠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층에서 탈출에 실패한다면 삼 층으로 진입을 시도하십시오. 직원들에게 발각될 경우 이곳의 주인과 이야기하러 왔다고 말하면 산장 주인을 호출해 줄 것입니다. 그것이 오기 전에 최대한 빨리 삼 층 탈출을 준비하십시오. 삼 층은 산장의 주인의 방입니다. 사고 이후 이상현상이 첫 발견되었을 때는 없는 것으로 판명났지만 지속적인 실종자 발생 후 생성이 확인되었습니다. 되도록 해당 층에서는 침묵을 유지하시고 산장 주인이 안에 없길 바라십시오. 삼 층에서의 탈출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귀하가 정상적으로 삼 층으로 올라왔다면 산장 주인이 아직 방에 돌아오지 않았을 확률이 높습니다. 산장 주인이 방 안에 있다면 해당 방법을 통한 탈출을 포기하시고 주저없이 삼 층 아래로 몸을 던지십시오. 산장 주인이 방 안에 없고 귀하가 정상적으로 삼 층으로 진입하셨다면 산장 주인의 테이블 아래에 마커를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해당 장치는 일반적인 대야를 거꾸로 뒤집어 놓은 형태로 정중앙에 붉은 빛이 반짝입니다. 우선 마커 옆에 놓여진 밧줄을 최대한 단단한 곳에 걸어 묶으신 후 해당 장치에 몸을 최대한 밀착하신 후에 마커에 적힌 좌표와 문구를 읽으십시오. 정상적으로 마커의 구출 신호가 접수되면 귀하는 강한 충격과 함께 바닥으로 떨어질 것입니다. 현실의 폐산경산장터로 돌아오셨습니다. 만약 마커의 신호가 활성화되기 전 산경산장 내부의 생명체에게 접촉된다면 마커는 무력화됩니다. 아래의 십일 번 항을 이행하십시오. 탈출에 성공하셨을 경우 다음과 같이 행동하십시오. 일 층에서 탈출에 성공하셨을 경우 귀하는 구출팀이 회수하여 즉시 병원으로 후송될 것입니다.
귀하는 산경산장에 대한 치료를 받게 될 것이며 아직 체크아웃을 완료하지 않으셨기에 산장이나 숙박시설 방문을 되도록 안 하시는 것을 권장해드립니다. 언제든지 산경산장으로 돌아가고 싶다는 충동을 느끼실 수 있으며 언젠간 되돌아가시게 될 것입니다. 이 층에서 탈출에 성공하셨을 경우 귀하는 구출팀과 함께 폐산경산장터의 지하로 나올 수 있을 것입니다. 구출팀은 즉시 귀하를 병원으로 후송할 것이며 산경산장에 대한 치료를 받게 될 것입니다. 이후 경과를 확인하고 현실로 복귀하실 수 있을 것이지만 귀하는 항상 산경산장에 있다는 충동에 시달리며 여생을 보내게 될 것입니다. 삼 층에서 탈출에 성공하셨을 경우 귀하는 팔 사단에서 산경산장에 대한 치료를 받으신 후 팔 사단에 인도됩니다. 그들은 아주 친절하게 귀하를 대할 것이니 크게 걱정 마시고 팔 사단에 인도되시면 안전하게 귀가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귀하가 본관 사 층에서 별관 삼 층으로 이동하였다면 다음과 같이 행동하십시오. 귀하는 별관에서의 탈출 방법을 수행하실 수 없습니다. 귀하께서 별관 삼 층으로 오신 것은 귀하에게 마지막 기회를 주기 위함입니다. 귀하가 이곳에서 탈출하길 희망하셨다면 산장 주인은 직원으로 회유하기 위해 얼마든지 시간을 소모할 것입니다. 만약 산장 주인이 귀하를 포기한다면 귀하는 현실로 생환하실 수 있으나 귀하의 정신 상태는 현실에 적응하기 어려울 것입니다. 즉시 소망정신병원으로 이송됩니다. 귀하가 탈출을 포기하고 이곳에 있길 희망하셨다면 산장 주인은 귀하를 직원으로 받아들여줄 것입니다. 귀하는 산장 주인과 면담을 통해 산경산장에 맞는 훌륭한 직원으로 거듭날 것입니다. 별관 삼 층에서 탈출이 실패하셨다면 최대한 빨리 다음과 같이 행동하셔서 별관을 탈출해 낚시터를 향해 달리십시오. 삼 층으로 정상적으로 진입하셨다면 마커 옆에 밧줄 뭉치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탈출 전에 미리 준비해 두셨다면 단단히 고정되어 있을 테니 밧줄을 가지고 그대로 삼 층 아래로 뛰어내리십시오. 산장 주인이나 다른 생명체가 밧줄을 잡는다고 하더라도 충분한 길이로 유지되었습니다. 그것들이 밧줄을 잡아당기기 전에 아래로 뛰어내리십시오. 정상적으로 별관 일 층에 도착하셨다면 부상을 입으셨어도 시간을 지체할 수 없습니다. 즉시 낚시터를 향해 달리십시오. 부디 안내도를 성실히 읽으셨길 바라겠습니다. 모든 것을 실패하셨을 것에 대비한 지하실을 통한 탈출 방법입니다. 물론 차라리 생명신호를 정지하시고 수색대가 귀하의 시신을 수거하는 방법이 더 맞는 방법입니다.
별관 삼 층 북쪽에 열린 창문으로 팔로 머리를 보호하신 후 뛰어내리셔서 다시 일 층의 입구로 진입 후 남쪽에 위치한 출입구 중 우측의 지하실 통로로 진입하십시오. 지하실 내부에는 커다란 분쇄기가 존재하고 있습니다. 현재 삼 층에서 뛰어내리셨다면 귀하의 생명이 꺼져가고 있는 확률이 높으니 지체하지 말고 분쇄기를 향해 뛰어드십시오. 만약 정신이 든다면 분쇄기 옆에 조그만한 틈새로 필사적으로 기어나가시길 바랍니다. 만약 누군가가 귀하를 습득하여 팔사단이 이를 전달받는다면 귀하를 복구할 테지만 귀하는 정상적인 사람의 모습을 취할 수 없을 것입니다. 허나 살아서 귀하의 가족들에게 도움이 될 수는 있겠지요. 부디 옳은 선택을 하셨길 바랍니다.